자, 정리를 했으면, 자, 우리 책에 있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백이 쪽에, 자, 제목이 화학 변화, 아니, 그, 화학 변화고, 일 번에, 어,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 첫 번째, 이제 광합성이 나오죠. 그래서 광합성이, 자, 녹색 식물 같은 애들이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유기양분인 포도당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광합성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광합성으로 인한 지구 생명체의 출현 과정, 이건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뭐가 있냐면, 자, 빅뱅을 일어났대. 자, 빅뱅이 일어나서, 어, 이제 지구가 탄생을 한 거야. 그럼 지구 탄생하고, 어, 대부분 이제 바닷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바닷물 속에서 어쨌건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을 했나 봐. 근데 그때는 유기물이 많았대. 무슨 말이냐면 최초의 생명체에 먹을 밥이 많았대. 그래서 특별한 행동하지 않고 그냥 입만 아 벌리고 있으면 밥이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왔던 거야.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밥이 좀 부족했겠지. 그럼 밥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애들이 이제 굶어 죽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때 진화가 일어나서 광합성을 해서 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생명체가 탄생했을 것으로 우리가 지금, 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원시 지구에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 같은 애들이 어, 출현을 하게 되면 광합성하면서 산소가 막 발생하거든요. 광합성 그 이제 산소 때문에 대기 중에 이제 산소가 많아지면서 오존층이 생겼고, 그 오존층 때문에 어, 육상, 육지로 생물들이 많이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광합성의 큰, 어, 뭐랄까, 뭐랄까, 지구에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로, 자, 화석 연료 있습니다. 석탄, 석유 같은 게 화석 연료고, 얘네들을 불태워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석 연료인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을 자, 어, 산소와 반응시켜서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발생을 하고요. 이때 에너지를 가지고 이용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삼 번. 자, 철의 재련에서 한번 또, 어, 한번 또 얘기를 하겠지만, 이게 철, 땅 속에서 철을 캐낼 수 있는 건 아니야. 철 광석을 캐냅니다. 그러면 철광석에 산소들이 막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산소를 떼어내고 철만 얻어내는 과정을 우리가 제련이라고 부르거든요. 다 산화환원 반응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거 뭐 광합성이 됐건 뭐 연소가 됐건 철을 제련시키건 다 산소가 관여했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그래서 이백삼 쪽에 이제 산화환원 반응이 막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 아까 선생님이 구리에 대한 내용을 했었는데, 요거는 잠깐만 선생님이 설명 하나 할게요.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거 중에서 이제 이런 게 있었어. 뭐가 있었냐면, 구리를 산소하고 반응시키면 씨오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 구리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을 산소하고 반응시킨대, 그 일종의 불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불태우게 되면 검은색의 산화구리가 돼. 근데 이때 너무 뜨거운 온도는 필요치 않아서 알코올 램프에 보시면 겉불꽃에다가 넣으면 요게 반응이 일어납니다 라고 우리 책에 자, 설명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두 번째 실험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구리판을, 요 구리판을, 요, 요, 요거 구리판을 다시 속불꽃에 넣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검은색이던 산화구리가 다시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요 실험이 나와 있는 거라서 산화환원 반응, 자, 다시 한번 확인한 거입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은 좀 이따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음, 우리 문제를 잠깐만 보도록 할 겁니다. 이요. 자, 이백팔 쪽에 자, 오 번 같은 문제를 볼게. 자, 이백팔 쪽에 자, 오 번의 문제를 봅니다. 지금 산화되는 물질로 옳은 것은 이라고 해서 사실은 산소의 이동으로 바로 보여지는 것도 있어. 그런데 자, 일 번 보세요. 일 번은 철이 산화 처리됐어. 자, 오 번에 일 번 보시면 철이 에프이 투 오 쓰리로 자, 변했습니다. 그러면 철이 산화가 되면 남을 환원이, 남은 환원이 되는 거죠. 일 번에 오투는 환원된 거니까 일 번 틀렸음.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번은 자, H 플러스라고 하는 놈이 있는데 얘가 뭘로 변했냐면 자, 수소 기체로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어. 그럼 보이죠? 전자를 얻은 거 눈에 보이지? 그러니까는 환원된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자, 이거예요. 삼 번은 씨유오라는 놈이 있는데 요 놈이 지금 구리로 결국에는 가고 있죠. 그러면 산소를 잃었으니까 역시 환원됩니다 라고 하셔야 되는 거고, 사 번은 자, 사 번은 자, 씨에이치포를 지금 연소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연소된 애들이 산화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지금 문제에서 지금 산화되는 거 물어보고 있거든요. 밑줄은 지금 산소에 쳐져 있으니까 아닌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을 볼게요. 이거 그러니까 오 번 같은 문제는 산화인지 환원인지 사실은 알기가 어려워. 그래서 얘는 화학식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화학식 전체 다 안 쓸 거예요. 확인만 할게.
에이엘이 지금 뭘로 가고 있냐면 에이엘씨엘쓰리로 지금 가고 있어. 그러면 산화수로 보면 아까 에이엘은 혼자 있으니까 얼마였어? 영이었죠. 그 다음 얘네 두 개 묶여있는 걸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 있다 그랬지. 아까 알루미늄 몇 가 이온이에요? 플러스 삼 가 양이온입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으니까 얘는 산화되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떠면 이해되죠? 그래서 막 복잡하지만 사실 어려워. 뭐 이걸 배우는 친구들이 대부분 항상 나한테 어렵다라고 되게 많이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요. 자, 다음 쪽 넘겨서, 넘겨서, 넘겨서 십일 번 볼게요. 자, 십일 번 실험에서 중요한 게 나와가지고. 자, 십일 번에 자, 문제를 보시면 산화구리와 충분한 양의 탄소 가루를 적-, 어, 섞는데요. 산화구리는 일단은 씨유오라는 거, 씨유오라는 거, 자, 문제에서, 어, 안 알려주네요. 자, 씨유오라는 거 정도는 알아두면 좋습니다. 얘를 탄소 가루랑 반응을 시킨대. 그러면 한번 눈에 본 적이 있죠? 그러면 어떤 어떤 반응이 일어난대요. 그런데 탄소가 산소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씨오투로 변신을 하고 구리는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닌데, 근데 문제에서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졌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씨오투가 나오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석회수가 뿌옇게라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다 씨오투라는 것 정도는 좀 알아뒀으면 자, 좋겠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억, 실험 결과 일산화탄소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라는 거고요. 니은, 산화구리는 산소가 분리돼서 구리로 돌아간다. 구리로 환원된다. 요거 맞는 말일 거고요. 디귿, 탄소는 산소를 얻었어. 그쵸? 근데 환원된, 어, 그 뭐냐, 산화되는 거니까 디귿은 이제 맞는 게 되겠죠. 오케이. 뭐, 이 정도, 이 정도의, 자, 산화 환원 반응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자, 할 수 있습니다. 그 철의 재련은 잠깐만 선생님이 설명 하나 하려고 그래요. 자, 요거 철의 재련 과정은, 자, 철, 왜 이렇게, 이렇게 안 나오니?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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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자기 안 써졌어. 자, 자, 다시, 자, 지금, 자, 철의 재련 과정은 살짝 우리가 좀, 어, 중요하게 봐줄 게 있어서 설명 하나 할게요. 아까 내가 뭐랬냐면 땅 속에 있는 철을 선생님이 에프이 투 오 쓰리라고 했습니다. 얘는 철광석이라고 해요. 철광석.
철광석. 그래서 얘를 내가 뭐 할 거냐면 철을만 빼내고 싶어. 이게 철만 빼내는 과정을 뭐라 부르냐면 제련, 제련이라고 불러요. 제련, 제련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혼자 되는 게 아니야. 이때 뭘 넣어주냐면 탄소 덩어리를 넣어줄 건데 이 탄소 덩어리를 다른 말로 코크스라고 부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탄소는 산소를 좋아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코크스가 들어가서 산소랑 반응해서 씨오나 혹은 씨오투로 튕겨져 나옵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탄소가 산소를 뺏어간다. 그러면 철광석이 환원돼서 철로 된다. 내 말 이해되죠? 그럼 결국 얘는 환원된 거고 코크스는 산화된 건데 중요한 거 수능에 나와서 수능에도 수능에도 코크스가 무슨 역할을 했습니까? 라고 하면 남을 환원시켰기 때문에 코크스의 기능은 환원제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 요 반응 자체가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뜨거운 열이 필요해. 그래서 철의 재료는 어디서 합니까? 용광로에서 진행이 돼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철광석에는 좀 쓸데없는 불순물 같은 거 막 붙어 있어요. 그래서 쓸데없는 불순물, 쓰레기 이런 거 제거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뭐를 넣어주냐면 석회석 혹은 생석회 혹은 뭐 씨에이씨오, 뭐 씨에이씨오쓰리 혹은 씨에이오, 뭐 문제마다 뭐 어, 표현법이 다양합니다. 요런 걸 넣어주면 얘를 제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철을 제련시킬 때 단순하게 코크스만 필요한 건 아니고 뭐 석회석도 필요하다. 혹은 뭐 생석회도 필요하다. 이런 것까지 알아두시면 어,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자, 그 다음에 문제 하나만 더 볼까요? 음. 에, 산화환원 반응에서 뭐 내용이 다 똑같네요. 그렇죠? 내용이 다 똑같아서 잠깐 끊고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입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자, 나머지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잠깐 끊고 다음 산화환원에 또 어려운 내용이 있어서 그거 확인할게요. 오케이.